한강공원 수영장에서 또 한 번의 비극. 지난달 27일 서울 뚝섬 한강공원 수영장에서 20개월 된 외국인 아동이 익사했습니다. 사고가 난 수영장의 깊이는 1m였습니다. 어린이가 보호자 없이 들어가선 안 되는 곳입니다. 당시 사고가 난 건 오후 6시 40분쯤으로 야간 운영을 앞두고 물을 교체하던 시간이며 출입이 통제된 상태였습니다. 아이 부모는 텐트에서 쉬고 있었고 잠시 후 아이는 성인용 수영장 1엠 물에 빠진 채 발견됐습니다. 현장엔 안전요원도 CCTV도 없었습니다. 서울시는 운영은 위탁업체 책임이라며 CCTV 미설치는 사생활 보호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강공원 수영장에서 발생한 어린이 안전사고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비슷한 사고는 과거에도 반복됐습니다. 지난 2004년 이촌 한강공원에서 어린이집 선생님과 수영장에 놀러온 3살 남자 아이가 유아용 풀장에 빠져 뇌손상을 입었고 2012년에는 잠실 한강공원 야외 수영장에서 3살 어린이가 물에 빠져 의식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아이들의 생명, 누구의 책임입니까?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합니다.